자, 서로 같은 집합이랑 진 부분 집합에 대해서 할 건데 별로 안 어려워. 자, 서로 같은 집합은 A라는 집합이 있고 B라는 집합이 있는데 A가 B의 부분 집합이래.
네.
어, 그럼 뭔가 B가 좀 더 큰 느낌, A가 작은 느낌이었어. 동시에 B도 A의 부분 집합이래.
음?
그러면 B, A도 B에 들어가고 B도 A에 들어가면 같다는 얘기잖아, 서로.
서로 A는 B.
이해되겠지? 된 거지? 그러면은 A와 B가 같지 않으려면, 아, A와 B가 같은 건 우리 원래 쓰던 이거 쓰면 돼. A 집합과 B 집합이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여기까지 일단 됐지? 근데 같지 않으려면 서로 완전 달라야 돼? 그게 아니라 어, 하나라도 다르면 끝나는 거야.
아니, 하나만 달라.
아, 맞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내용이 중요한 거야. 알겠지? A가 B의 부분 집합인데 B 중에 하나는 A에 없다든지 뭐 이런 식이 돼버리면은 서로 같다고 말할 수 없다.
네. 네.
여기까지 됐지?
네.
그래서 문제에서 어떻게 주겠어? 이런 식으로 줘. 괜히 어려워 보이게. 근데 이거 사실 무슨 뜻이야? 이 뜻이야 그냥.
음.
A랑 B가 똑같다는 뜻이야.
음.
이해되겠지?
네.
음, 서로 같은 집합 끝났고요. 진 부분 집합 갑니다. 이거 별, 별거 없어 이거. 자, 여기 있는 거 전부 여기 있는 거 전부 몇 개일까? 원소가 몇 개니까?
네 개네요.
네 개니까 여기 몇 개일까?
열여섯, 열여섯, 열여섯.
안 세봐도 열여섯 개. 이의 네 제곱.
네.
여기까지 된 거지. 근데 그 중에 잘 봐.
네.
쌤 몸의 부분을 얘기해볼게. 팔 있어, 팔 있어, 다리 있어, 나 있어. 이거 좀 이상하잖아. 팔은 내 부분 맞잖아.
네.
근데 나 자체가 내 부분이야? 틀린 말은 아니지만 부분 집합이라고 얘기하기엔 약간 애매하잖아.
네.
근데 집합에서 어떻게 한다? 부분 집합으로 쳐준다. 쳐준다, 자기 자신도. 그지? 그런데 진 부분 집합이라고 하면 자기 자신을 뺀다.
아.
아니,
진 부분 집합이란 말이 있으면 이건 빼는 거야.
음.
아, 그럼,
이해되겠지? 그러면은 우리 반의 진 부분 집합을 구해주세요. 몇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오.
열여섯 개 중에 자기 자신은 빼면 되는 거야.
음.
별거 없지?
오,
음.
이해되겠지? 자, 원소의 개수가 여섯 개야.
네.
원소의 개수가 여섯 개야. 부분 집합의 개수 몇 개? 식으로, 식으로.
네.
계산하지 말고.
육십사?
부분 집합의 개수
이게 육, 이게 육
이육
이의 육 제곱 맞아?
제곱 아,
아, 네.
여기까지 이해됐지?
네.
근데 진 부분 집합 찾으세요.
마이너스
이
빼기 일. 육십세 개야. 그래서.
아, 아, 편할라.
음, 이 육 제곱 육십사였어?
자, 이거랑 연결되는 다음 문제 요것만 풀면은 이제 끝난다.
삼십이.
자, 아까 이미 다 얘기한 내용인데 잠깐 끊어서 갈게.